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3년 2월 28일 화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박봉건 선생님 정례입니다. 우리 박봉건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봉건 박. 15세 남성으로 ALT 상승으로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초음파상 간장 S4 부분에 hypoechoic lesion의 focal fat sparing으로 추정이 됩니다. 간장 S8 부분의 hypoecho lesion이 cyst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focal fat sparing area S4, S8 cyst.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간에는 지방간이 있습니다. GB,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S4 부분에 간장 S4 부분에 그 배측의 저에코의 focal fat sparing이 보입니다. 이거는 right gastric vein이 일로 perfusion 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Right gastric vein은 이 stomach에서 들어오는 vein이기 때문에 이 fat 양이 별로 없습니다. 나머지 portal vein이 들어오니까 fat infiltration, fatty liver 되는데 right gastric vein에 perfusion 되는 S4는 이 fat 양이 적기 때문에 이 focal fat sparing이 됩니다. 자, S8번에 이 무에코 낭종이 보입니다. 이 낭종이냐 저에코 결절의 감별점은 자세히 봐야 되면 낭종은 안에 무에코고 낭종하고 주위 간실질하고는 음향 임피던스 차이가 크기 때문에 경계면 고에코, acoustic interface에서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리고 낭종 뒤쪽에 후방음향 증강이 관찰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focal fat sparing입니다. 여기 left portal vein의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focal fat sparing. 예, 여기에는 지금 보이는 게 S8번의 낭종입니다. 낭종으로 출현하는 것은 요하고 cyst하고 주위 간실질 경계면에 고에코가 있고 여기에 후방음향 증강이 있습니다. 결절 같으면 이런 게 보이지 않죠. 자, 크기는 1.4, 1.4cm 됩니다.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칼라 도플라에 이 낭종 내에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요 후방음향 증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후방음향 증강. 자, 요 후방음향 증강. 여기 지금 보이는 혈류는 artifact입니다. Artifact입니다.
자, 여기는 후방음향 증가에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 경계면 에코. 예, 후방음향 증가에 아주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 보시면 S4에 이렇게 focal fat sparing이 나타나는 것은 우위정맥 S4의 배측으로 환류됩니다. 위전정부, 소만부, 유문부, 12장, 췌두부의 혈류가 통상은 문맥으로 들어가는데 일부는 여기에 S4와 간의 내측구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간문부에도 갑니다. 간문부에도 갑니다. 그래서 이 우측 간정맥이 S4에 간문부의 focal fat sparing을 형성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핸즈온 개인교서 USB를 추천합니다. 이 USB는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들어있습니다. 요 USB입니다. 그리고 요 USB가 되고, 그 다음에 장기별 질환 해설 USB가 있습니다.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USB 동영상입니다. 여기에는 초음파 전반에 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커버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장기별 질환 해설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